국민의힘 전당대회 이야기부터 조금 하겠습니다. 연합뉴스 보도입니다. 국민의힘이 조기 전당대회를 치를 것 같다. 송언석 원내대표, 오늘 저도 국회에 가서 라이브 방송하면서 송언석 원내대표 하는 말을 직접 들어봤는데, 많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조기 전당대회를 해야 된다고 한다. 구월 정기국회 이전에 개최할 것 같다. 음, 구월 정기국회 이전에 차기 지도부를 어, 선출한다. 지금 어, 민주당은 팔월 이일 날 당대표 뽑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민주당은 팔월 이일 날 당대표를 뽑습니다. 어, 지난 월요일 날 국민의힘은 원내대표를 뽑았기 때문에 어, 유월 삼십일 날 김용태 비대위원장 임기가 끝나잖아요. 그러면 송언석 원내대표가 차기 전당대회 일정을 마련해서 시작하면 됩니다. 민주당이 팔월 이일이니까 팔월 이일 전후로는 뽑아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아니 소수 야당인데 뭐, 뭐 여당 당대표 뽑히는 거 보고 뭐 할 거 있습니까? 아주 전투형, 전투형 차기 원내 지도부를 구성하면 되잖아요. 자, 그런 가운데 지금 이제 오늘 여러 언론 보도를 보면 한동훈이가 못 나올 것이다, 이런 보도들이 많이 나와요. 제가 아침에 한 꼭지 전해드렸던 입지 좁아진 한동훈 당대표 등판 위기, 전당대회 어, 불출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아시아투데이 보도입니다. 아시아투데이 보도에서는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 이번에 그 원내대표 선거를 해보니까 김성원 경기도 동두천 양주 연천을 삼선 의원 친한동훈계인데 서른 표밖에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죠? 한 백, 백여 명 정도 투표했는데 서른 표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 당내에 어, 송언석 어, 원내대표를 밀었던 사람들은 어, 한동훈을 밀지 않을 것이다. 한동훈은 나오면 떨어진다. 뭐 이런 해석이죠. 한동훈은 나오면 떨어진다. 그러니까 안 나올 것이다. 간 본다 지금. 또 다른 보도 한번 보면 세계를 봅니다. 친한계는 신중론이다. 참 친한계. 아, 친한계 정말 지긋지긋하다. 이십여 명밖에 안 되는 이 세력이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을 망치고 윤석열 정권을 망치고 결국은 소수 야당으로 전락하게 만들어 놓고 나서 아직까지 당대표 한번 해보겠다고 그 난리를 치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꼬리가 몸통을 뒤흔들어 버리는 이거. 아휴, 네, 참 지긋지긋하다, 그죠?
정성국, 부산 진갑의 정성국은 당 변화 없는 상황이라 주변에서 만류하는 분위기다. 뭐 이렇게 하고, 신지호는 한동훈은 보수의 최종 병기 신중해야 된다. 아, 참. 보수의 최종 병기가 한동훈밖에 없다고? 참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정말. 아휴. 친한 정성국, 한동훈 주변에서 당대표 출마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많다. 그럼 안 나오면 되겠네. 나오지 마세요. 경향신문 또 한번 볼까요? 쭉 한번 여러 언론 보도를 볼 필요 있습니다. 당대표 출마 반대하는 측근들. 어, 나오지 마세요. 당대표 선거. 괜히 그 저 에너지 소진하지 말고. 뭐 이 경향신문 보도를 보면 분석은 이렇습니다. 당대표가 되어도 친윤계의 저항이 심해 당내 갈등이 심할 것이고, 친윤계의 저항이 심한 것이 아니고 국민의힘 주류가 다수가 친윤계입니다. 에? 이게 그러니까 좌파 매체의 어떤 프레임에 항상 이런 식으로 갈라치기를 하는 거예요. 뭐 한동훈계가 뭔데? 한동훈계가 뭐 당에 지분이 많습니까? 그리고 한동훈계가 뭐 한 거 뭐 있어요? 솔직히 지난 총선 때 뭐 한 거 있어요? 그리고 윤석열 정권 저 탄핵 국면에서 뭐 한 게 있어요? 한동훈계가 뭘 했냐고? 뭘 했는데 지금 뭐 친윤계의 저항이 심해 당내 갈등이 심할 것이고, 당내 갈등을 분란을 스스로 만들고 있잖아. 친한동훈계는 해체해야 됩니다. 또 이런 말합니다. 지방선거 특성상 당대표가 공천권을 휘두르지도 못하는데 지금 대표로 나설 필요가 없다는 주장. 나오지 마세요. 그러면은. 당대표보다 내년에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나와서 원내 경험을 쌓는 것을 추천하는 측근들도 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치 그만하세요. 그러니까 변호사 해, 변호사. 어? 아유, 참. 이 좌파 매체들은 한동훈을 계속 이렇게 꼼지락 꼼지락 자꾸 어? 어? 저 치켜 세워가지고 결국은 국민의힘 우파 정당 플랫폼을 분열을 일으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한동훈 카드로 쓰여지는 거예요. 본인은 그걸 모를까? 본인이 그거 모르면 안 되지. 어? 지금 좌파 정당 플랫폼 민주당 내에 이재명에 도전하는 누가 있었습니까? 없잖아요. 어? 없잖아요. 근데 우파신문이라고 자기들이 주장하는 조중동이 그런 기사를 씁니까? 뭐, 아, 이재명과 어? 필적하는 뭐 김동연, 뭐 김경수 뭐 쓰, 쓰냐고요. 그런 기사 보셨어요? 안 쓰잖아요. 근데 좌파 매체에서 한동훈이 마치 대단한 인물인 것처럼 포장을 해서 국민의힘의 뭐 차기 대통령 후보도 되고 뭐 대단할 것처럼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가 생기느냐? 결국은 국민의힘이라는 우파 정당 플랫폼의 분열을 야기한다는 거예요. 그 프레임에 왜 넘어가냐 이거예요. 그 풍선 들고 따라다니는 분들은 뭐냐 이거예요. 자기를 키워준 이십 년 동안 키워준 자기 어떻게 보면 멘토인데 윤석열 대통령의 어떻게 보면 완전히 배신 때린 거 아닙니까? 정치란 것은 기본적으로 뜨거운 가슴과 열정으로 하는 것이고 배신의 정치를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같은 진영에 있는 사람에게는 정말 불가피하게 도와줄 수 없는 형편이 되면 양해를 구하고 다음에 도와드리겠다고 해야지, 배신을 때리는 정치인들은 살아남지 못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키면서 배신의 정치했던 정치인들 다 어디 갔습니까? 살아남지를 못해요. 왜? 자유우파 애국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건 용서하지 않아요. 절대. 제가 박근혜 대통령 사저 앞에 가서 두 번이나 라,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거기 가서 현장 가서 이렇게 방송을 해보니 박근혜 대통령이 그 배신을 당하면서 감옥 수감 생활을 사 년 구 개월, 응? 문재인이가 문재인이 임기 끝날 때쯤 풀어줬잖아요. 그러면서 뭐 지는 뭐, 어? 울산 지법에서 재판 받게 해주세요라고 헛소리 하는 죠. 관용을 베풀어 달라고. 무슨 관용? 그 박근혜 대통령의 심정을 제가 조금 진짜 손금, 손톱만큼 제가 이해할 것 같더라고요. 그 배신의 정치를 했던 정치인들 지금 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 중에 앞으로 뭐 자기 대선 후보나 뭐 당대표 나올 만한 사람이 있어요? 없습니다. 왜? 표는 국민의힘이라는 우파 정당 플랫폼의 표는 누가 줍니까? 자유우파 애국 국민들이 줍니다. 그 표 주는 사람들이 민주당 유권자들이 표 안 줍니다. 자유우파 애국 국민들이 표를 주시는데 그 표를 주시는 분들이 한동훈 이러면 배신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일을 잘하고 못하고는 그 다음입니다. 여러분, 생물학적으로 나이가 젊고 뭐 얼굴 잘생기고 좋은 대학교 나오고 그 다음이라니까. 그 다음. 배신을 하면 끝장난다니까요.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나를 위해서 나의 경력을 만들어 주었던 사람, 정말 옆집에 있는 형님 같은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배신을 하냐고. 그래서 지금 이 모양 요 모양 요꼴 된 거 아닙니까? 정권도 뺏기고. 근데 뭔 당대표야, 당대표는. 그냥 가서 변호사하고 살아 그냥. 근데 여전히 꼼지락 꼼지락 간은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친윤 조직통 만난 한동훈, 당권 도전 앞서 우군 확보, 이영수 새미래 준비위원장과 최근 단독 회동. 이 이영수 회장은 어, 이번 대선 경선에서 홍준표 후보를 밀다가 김문수 후보로 이제 단, 이제 결정이 되니까 김문수 후보를 위해서, 어, 득표 활동을 한 사람입니다. 친윤, 옛 친윤 외곽 조직이라고 합니다. 이영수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 회장. 그 회장을 한동훈이가 좀 만나자, 만나 뵙고 싶다 해서 만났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 서울경제신문의 정치 뉴스인데요. 한 전 대표의 제안으로 최근 만남을 가졌다. 서로 간의 오해를 푸는 자리였다. 이 자리에서 한동훈은 검찰 시절부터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당대표 등을 거치며 겪었던 상황과 소회를 담담하게 전했다고 한다. 특히 자신에게 더 씌워진 배신자 프레임에 적극 해명한 것으로 전해졌다. 어, 이영수 회장은 한동훈이 진정성 있게 다가왔고 앞으로도 배우겠다는 자세를 적극 내비쳤다. 앞으로 우리 당의 미래를 위해 키워야 할 자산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근데 자신에게 뒤씌워진 배신자 프레임에 적극 해명했다. 해명하면 뭐합니까? 배신자인데. 응? 그게 뭐 없어지나? 이 기사에 보면은 어, 김재원 비서실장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동훈은 전당대회에 출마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왜? 이유는 한동훈은 대선 기간 중에도 경선에 떨어지자마자 당원 모집에 나선 바 있다. 그 목표는 왜 그랬느냐? 전당대회에서 당권을 잡기 위한 사전 포석이다. 온 국민이 알고 있다. 나온다. 김재원 비서실장 이야기는 나온다. 한동훈은 분명히 나온다. 이야기합니다.